앵커 아부대장입니다. 네, 드디어 협찬이 <laughs> 들어왔습니다. <laughs> 네, 이런 날이 올 거라 생각하지 않았는데 코디아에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바라짜, 아, 그리고 가찌아, ROK 이렇게 수입을 하고 있는 홈카페 전문 회사, 수입회사 코디아에서 네, 이렇게 협찬을 보내주셨습니다. <laughs> 네. 무엇을 보내주셨는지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협찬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시작하는 거예요. 바라짜 마에스트로가 도착을 했습니다. 네. 어, 이렇게 유튜브 편집하면서 가만히 이렇게 저녁에 무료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전화가 한 통 왔어요. 잘 모르는 번호로 광고처럼 일오, 일오칠칠인가 뭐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제가 안 받으려고 하다가 저는 또 광고인 줄 알았습니다. 에스엔에스 광고나 이런 건 줄 알고 아, 안 합니다 이렇게 하려다가 <laughs> 어디신데요? 이렇게 했더니 코디아입니다 이렇게 하길래 약간 어라? 이게 뭐지? 했는데 네, 바라짜와 가찌아 수입하고 있는 코디아입니다. 영상 잘 봤습니다. 다 이러더라고요. 그 감동의 순간. 네. 네네, 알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네. 바라짜 코디아 수입처에서 <laughs> 협찬을 해주겠다고 <laughs> 연락이 왔습니다. 아, 이야, 신나. 어, 진짜, 진짜인데? 광고인 줄 알았어요. 광고인 줄 알고, 광고인 줄 알고 끊으려고 하다가 그 에스엔에스 광고를 하고 막 이런 얘기 할까봐, 아, 네, 무슨 일이시죠? 대충 막 이렇게 받았는데, 코디아입니다 하길래, 아, 뭐지? 코디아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, <laughs> 많이 들어봤는데 했는데, 바라짜하고 이 가찌아 수입처인데 제 유튜브를 보고 계셨대요. 그래서 좀 협찬을 해주신다고. 이미 제가 너무 리뷰를 너무 잘해서 뭐 다른 걸 뭐 이렇게 원하는 건 없고 그냥 관계 차원에서 협찬을 해주신다고 연락이 왔습니다. 그래서 담당자를 통해서 연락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연결을 해준다고 하고 지금 통화를 종료했거든요. 아, 네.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감사하게도 어, 첫 협찬을 받았습니다. 관계를 위해서 또 이렇게 어, 협찬을 아무 조건 없이 주신다고 해서 또 그 말에 또 감동을 먹었어요. 뭔가 코디아를 영상에 한번 어, 말씀을 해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할 수도 있는데 이미 올라온 영상들이 너무 좋았고 도움이 많이 됐다고, 그래서 그냥 아무 조건 없이 그냥 어, 협찬을, 관계를 위한 협찬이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. 아, 너무 감사하죠. 그렇죠. 근데 우리 아브라함이 영상 덕에 어, 댓글만 봐도 저 때문에 앵코 샀다는 사람이 수십 명은 되더라고요. 그죠? 수십 명이 이게 막 엄청 많은 건 아니겠지만 <laughs> 그래도 어쨌든 영향은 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. 네, 이 마에스트로도 왔으니까 잘 한번 앵코와 마에스트로 그리고 저 버추소, 뭐 세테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한번 해가면서 어, 협찬 받으니까 박스도 못 던지겠다. <laughs> 약간 뭔가 약간 감사한 마음으로, 야, 깨끗합니다 아주.
분명히 말씀하실 때는 리퍼라고 하셨는데 새 거 같은데요? 날도 완전 새, 날하고 완전 다 새 거로 바꾼 것 같아요. 네. 구성품도 동일하게 완전히 다 앵코랑 거의 동일합니다. 아, 네, 이거를 조만간 리뷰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양하게 한번 해볼게요. 네, 아무튼 열심히 해서 더 많은 협찬이 막 이어지기를 기대해 보면서 <laughs> 아브라함커피 더 열심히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은 미약하겠지만 그 나중은 네, 다를 수 있잖아요. 그죠? <laughs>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. 다 같이 행복한 커피 생활 되시길 바랍니다. 계속해서 응원해 주세요. 행커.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사랑해.